어, 둘째 날 사전투표가 모두 마쳐졌습니다. 어, 제가 어, 부정선거의 의혹들에 관한 말씀들을 좀 전에 이야기를 드렸는데 계속 국민들을 호도하고 또 속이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서 어, 이걸 분명하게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어느 투표구에서는, 투표소에서는 네 번 접었다고 해서 그 쫓겨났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니, 유권자가 그걸 두 번 접던 네 번 접던 가사 열 번 접던 쫓겨나다니요. 한번 이거 정말 면밀하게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직권남용입니다. 법에는 기표한 다음에 접어서 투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접어서 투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 이하로 접어라 없습니다. 몇 번 이하로 접어라 없습니다. 접어서 투표하라. 접어서 투표하는데 몇 번을 접던 국민의 권리 아닙니까? 국민을 이렇게 어렵게 만든 게 누굽니까? 그래놓고 쫓아냈다고요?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접어서 꼬기꼬기 접어서 누굴 찍었는지를 알 수 없게 되면 무효입니다. 아니라면 누구를 찍었는지를 알 수 있다면 몇 번을 접어도 유효합니다. 이런 불법 행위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그런 시비를 예방하기 위해서 세로 두 번, 가로 두 번, 그리고 다시 펴서 기표한 다음에 아까 접었던 거 다시 이제 그대로 접어서 이렇게 투표함에 집어넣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불법이라고요? 정말 무도하기 짝이 없는 자들입니다. 국민 여러분, 전자개표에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막아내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우리가 접어서 투표를 함으로써 수개표가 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법에는 수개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표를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전자적 장치를 사용할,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다입니다. 해야 한다 아닙니다.
우리는 수개표가 오히려 원칙입니다. 그리고 전자개표를, 전자적 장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수개표는 구시대적이고 또 전자개표는 뭐 새로운 모델이다. 그런데 과거로 돌아가자고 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자들입니다. 전자개표를 제대로 했으면, 공정하고 투명하고 거짓 없이 했으면 왜 국민들이 그런 수개표에, 예, 수개표를 다시 기억하게 하고 또 여러 번 접어서 투표를, 투표하겠습니까? 누가 잘못해놓고서 누구에게 화풀이를 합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정권. 답은 정권 교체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투표 이제 오늘 그 코로나 확진자들 등에 대해서 이제 좀 특별한 투표 시간을 어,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투표를 한 것까지는 뭐 괜찮은 좋았는데 그 투표 코로나 확진자들이 투표한 투표함 관리가 이게 엉망진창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구니에 담아서 가는 경우도 있었답니다. 코로나 확진자의 투표는, 투표지는 병들었습니까? 제대로 된 정식 규격 박스에 넣어서 보관을 해야지 바구니에 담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하여튼 선관위의 이 정신 상태가 저는 정말 이상하고 의심스럽습니다. 또 참관인과 직원이 와서 표를 어디론가 가져가 버렸, 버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디론가 가져가 버렸는지를 보지를 못했어요. 참관인도 못 따라가고 그냥 가져가 버렸습니다. 국민들의 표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이게 정상적인 선거 관리입니까? 지금 이 문제 하나하나가 정말 심각합니다. 이렇게 뒷이야기를 할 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 부분 반드시 밝히고 규명하겠습니다. 또 표를 하나씩 봉투에 담아서 다른 층으로 가보, 가져가 버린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봉투에 담아서. 정말 무슨 짓을 하려고 이런 짓을 하는지. 이렇게 관리하면 안 된다는 것도 모른다면 과연 그 사람들의 수준이나 정신 상태가 어떤 건지.
정말 나이 어린 초등학생들도 하지 않을 짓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일어나셨습니다. 어제 오늘 표 부풀리기가 없을까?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나서서 어, 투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한, 한 표 한 표를 촬영을 했습니다. 우리 부방대 부정선거 방지대가 앞장섰고 우리 국민들도 함께 하셨습니다. 이름하여 국민감시단이죠. 또 많은 자료들이 올라왔습니다. 우리 부방대 대원들이 한 것은 이제 일정한 시간 동안 균일하게 쭉 했기 때문에 뭐 정리하기 좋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뭐 자유롭게 투표 현장을 적당한 거리, 상당한 거리를 두고 뒷모습을 이렇게 찍어서 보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많은 자료들이 왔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기술에 의하면 이런 것들을 잘 시작, 마지막 장소 이런 것들을 잘 조합하면 결국 유효한 투표자 수를 규명하는 데, 숫자를 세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국민감시단 함께 해달라고 제가 부탁드렸던 것입니다. 어, 이런 사전투표 어제와 오늘 투표 후에 어, 투표함, 사전투표함을 어, 보관 장소에 옮기게 됩니다. 주로 선관위 사무실에 있습니다. 이 보관 장소로 옮겨서 사 일 또는 오 일 동안 보관하게 되는데 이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이때 표갈이도 할 수 있고 뭐 별별 일 다 할 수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은 그 결과의 일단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이 보관 기간 동안에 불법이 없도록 국민들이 지켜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수고하셨던 국민감시단, 투표하는 사람 숫자뿐만, 숫자를 셀 뿐만 아니라 이제 보관함, 어, 보관, 투표함, 보관 장소에 대한 감시 활동에도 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라도 좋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사랑하고자 하는 <clears throat> 누구라도 좋습니다. 어디라도 좋습니다. 이 어, 투표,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는 대부분 선관위에 있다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선관위 주변에 지금 여러 우파 단체들이 감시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같이 하셔도 좋고 또 만약 이런 감시 인력이 없는 곳이라고 하면 국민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어 주십시오. 전국에 이백오십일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부방대 사무실, 부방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어디에 그 선거, 어, 사전선거, 어, 보관 장소가 있는지 다 주소가 있습니다. 그 보시고, 어, 정말 이 어려운 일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부정선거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서 있습니다. 국민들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부정선거에 의해서 정권을 빼앗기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 지켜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어려운 일이라도 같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